안녕하세요. 따경입니다. 오늘은 이마트 에브리데이 할인 상품들 살펴볼게요. 이번 주 13일 금요일부터 19일 목요일까지 한 주간 진행하고요. 이번 주는 상반기 결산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어떤 상품들 준비되어 있는지 살펴볼게요. 찰랑고구마 1.5kg 한 박스 6,980원으로 행사카드 결제 할인이고요. 행사카드는 삼성, 신한, 롯데카드, 카카오페이입니다. 1등급 한우 등심은 한 팩에 200g으로 월요일까지 신세계 포인트 40% 할인하고요. 금한돈, 얼룩돼지 삼겹살과 목심, 앞다리 구이용까지 한 팩에 600g, 금토 1월 4일간 14,980원, 11,980원에 행사하고요. 냉동 대패 삼겹살은 1kg, 아그로슈퍼 한입 삼겹살 구이는 800g, 신세계 포인트 20% 할인합니다. 감자 1kg 3,980원이고요. 양배추는 한 통에 2,480원, 국산 손질 오징어는 한 팩에 2미 9,580원, 망고스틴은 500g에 9,980원 1+1이고요. 적새우살, 브로큰 새우살은 450g씩 9,780원 되겠습니다. 활전복 기획 5미 대사이즈로 8,900원이고요. 호주산 척아이롤 부채 구이용 300g씩 9,980원, 양념 소불고기 한 팩에 800g 4,000원 신세계 포인트 할인하고요. 할인 볶음탕용 생닭은 750g에 7,980원, 태양초 고추장 소스가 들어있습니다. 구운 아몬드 캘리포니아 호두는 250g씩 8,980원 1+1 되겠고요. 서천 직화구이김 12봉은 3,980원. 일요일까지는 상큼한 한입 과일데이로 30%, 30% 할인 행사 진행합니다. 당도 선별 수박 준비되어 있고요. 대용량 성주 참외가 한 봉에 5개에서 10개로 8,380원, 하우스 감귤은 800g에 9,940원, 대추방울 토마토는 1kg에 5,230원, 제스프리 골드키위는 900g에 9,430원이고요. 과일 인기템으로 40% 할인하는 행사 상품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신선음 사과 한 봉에 6개에서 12개 11,980원이고요. 돌스위티오 감수광 바나나는 송이당 3,580원, 국산 생블루베리는 200g에 4,980원, 냉동 전보 블루베리는 500g에 5,980원이고요. 햇 제철 시즌 과일템인 체리와 천도복숭아는 행사카드 결제로 20% 할인합니다. 체리는 300g에 7,180원이고요. 천도복숭아는 한 팩에 5개에서 9개 5,980원입니다. 다음은 신선 페스타로 시금치 한 팩에 1,980원이고요. 표고버섯은 한 팩당 3,980원. 반반상추 대용량 깻잎은 한 봉당 1,980원, 동원 프리미엄 명란은 100g에 8,980원 1+1이고요. 해물 모둠은 500g에 12,900원 1+1, 눈꽃 양배추 2종은 400g씩 2,480원, 한눈에 반한 쌀 10kg는 33,900원, 두 포 구매하시면 59,800원 되겠고요. 마늘치킨 훈제 슬라이스는 400g에 10,980원, 2개 이상 구매 시 50% 할인입니다.
상반기 결산 생필품 대표 품목은 CJ비비고 왕교자와 육즙 가득 고기만두 9,980원씩이고요. 오뚜기 우노 사각피자 4종 개당 2,980원, 5개 구매하시면 9,900원. 냉장 인기 분식은 개당 3,980원, 3개 구매하시면 9,900원 되겠고요. 더 맛있는 새우볶음밥은 6,980원, 동원 살코기 참치는 6개 135g짜리로 14,980원 되겠습니다. 롯데 인기햄 2종 8,980원이고요. CJ 비비고 열무 물김치는 900g에 15,900원 1+1, 목우촌 주부구단 치킨가스 돈가스도 9,980원씩 1+1입니다. 생활의 딜 숯불 닭꼬치 2종 8,980원씩이고요. 농심 봉지라면 행사 상품은 2개 이상 구매 시 10% 할인, CJ 간편식 행사 상품은 2개 이상 구매 시 50% 할인, 카덴 정호영 셰프 면 3종, 오뚜기 맛있는 밥 210g짜리 10개, 5,480원, 10,480원에 각각 준비되어 있고요. 포스트 그래놀라 크랜베리 570g짜리 9,980원 1+1입니다. 파우치 두유 행사 상품은 2개 이상 구매 시 50% 할인 행사하고요. 롯데 카스타드 2번들 6,980원, 바사삭 달콤 마늘 바게트는 4,980원, 다돈 액티비아 3종은 130ml짜리 4개 구성 5,980원씩 1+1이고요. 천하장사 건강하닭 8,980원 1+1입니다. 롯데 칙촉은 2,980원, 마가레트는 4,580원이고요. 매일 바이오 그릭 요거트는 800g에 6,980원. 오뚜기 CJ 부침가루 튀김가루 행사 상품은 1kg 용량으로 각각 3,980원씩 2개 이상 구매하시면 20% 할인 행사하고요. 청정원 백설 고기 양념류 행사 상품은 2개 이상 구매 시 20% 할인입니다. 코주부 의성마늘 6포 9,980원, 2개 이상 구매 시 50% 할인, 스타벅스 네스프레소 캡슐 행사 상품 8,990원씩 2+1이고요. 깨끗한 나라 아이리스 프리미엄 30m 30롤은 34,900원으로 1+1, 3M 청소용품 주방용품 행사 상품은 2개 이상 구매 시 40% 할인, 테크 찬물 전용 세탁세제 2종 17,900원씩 2개 이상 구매 시 50% 할인이고요. 용량은 각각 2.6리터입니다. 크린랩 행사 상품 11종 3개 구매 시 9,900원, 페리오 알파 치약 2종은 9,900원씩 1+1이고요. 두보레, 드봉, 해피바스 비누 전품목 1+1입니다. 여름 필수템 CJ 인기 여름면 2종 비빔냉면과 물냉면 각각 6,980원으로 1+1 되겠고요. 팔도 비빔면 2,980원, 풀무원 도토리 묵채냉국은 4,280원, 청정원 홍초 전품목은 2개 이상 구매 시 50% 할인, 콘류 아이스크림 행사 상품은 10개 골라 담기로 9,800원, 롯데 망고우유 빙수설은 2,200원, 해태 홈런볼 메론 우유맛 4개 묶음 5,580원이고요. 온더바디 바르시자 푸샴푸 4종은 11,900원씩 1+1입니다. 수입 캔맥주, 수제 캔맥주 행사상품 4캔 골라 담기로 8,000원 되겠고요. 콜드 3종 5,480원씩 1+1, 코카콜라, 코카콜라 제로, 칠성사이다는 각각 1.8리터 용량으로 2개 이상 구매 시 40% 할인, 국산 캔맥주는 행사상품으로 5캔 골라 담기에 9,900원입니다. 어린이 음료 행사상품 4개 골라 담기로 3,580원이고요. 카프리썬 6종은 한 박스에 7,500원, 2개 하시면 9,000원 되겠습니다. 이번 주 이마트 에브리데이에서 온라인과 오프라인 동시에 사전 예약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상품은요. 봄 암꽃게 1.5kg 54,400원에 준비되어 있고요. 해당 상품은 택배로 발송되고요. 닭고기, 오리고기 행사 상품은 신세계 포인트 최대 40% 할인, 알피쿨 캠핑용 냉장고 삼성카드 할인으로 159,800원, 브리타 알루나 화이트 막스트라 프로는 18,500원, 브리타 막스트라 프로 필터는 3개에 21,500원입니다. 해당 상품 19일 목요일까지 사전 예약하실 수 있고요. 꽃게와 닭, 오리는 21일 토요일 날, 그리고 냉장고와 브리타는 26일 목요일 날 수령하시게 됩니다. 자세한 사항은 이마트 에브리데이 이마일 앱을 참고해 주시고요. 여기까지 이번 주 이마트 에브리데이 할인 상품들 소개해드렸습니다. 한 주간도 알뜰 장보기에 도움되시길 바라겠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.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하시고 알뜰 구매하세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